안녕하십니까. 너무 오랜만입니다. 날씨가 얼마나 추운지 하도 춥고 그래서 난실에 갔다가 꽃대 관리할 거 한 20여 분 이제 개화 시설이 돼 있는 대로 좀 옮기려고 한 20여 분 가지고 왔습니다. 아, 많이 추워요. 어떻게 난실들은 관리를 잘 하고 계시나 모르겠습니다. 아, 이 신경 많이 쓰여. <laughs> 지상난실, 하우스 난실이라 놓으니까 걱정도 많이 되고. 그게 이제 한 20분 정도 이제 지금 이제 요번 추위 지금이야 괜찮지만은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면은 난초는 아무래도 좀 차게 관리할 수 있는 대로 좀 시설이 돼 있는 대로 옮겨야 되기 때문에 그대로 관리하다 보면은 뭐 날씨가 따뜻해지면은 꽃이 마르거나 피지 않으면 마르고 이래 돼 버린단 말이지. 그게 지금 포이도 조금 상한 것들도 보이긴 한데 그동안 따셔 놓으니까. 그래서 몇 분 가져왔는데 지금 조금 확인할 수 있는 거 한두 개 한번 영상에 담아 보려고 그럽니다. 이 뭐 20분 정도 가져왔어도 개화가 잘 돼서 피워봐야 아는 거니까. 아, 물론 꽃이야 다 확인된 거고 하지만은 피워봐야 이제 전시에 써도 쓸만한 게 20분 같으면은 한 5분 나오면 잘 나오는 겁니다. 꽃대 20분 달았다고 그래가지고 거기 다 물론 성공을 하면은 좋은데 화형이 그런 대로 나오면 또 색깔이 빠질 수 있고 또 꽃대가 좀 뭐 한두 개 정도 같으면 또 그렇게 쓸 수 없는 게 또 되고 그러기 때문에 꽃이라는 게 참 어려워요. 어렵고 요거 내가 몇 개 찍어 보려고 하는 거는 내가 직접 산채한 것들이고 산채 안 한 것도 있죠. 그래서 이제 워낙 또 뭐 한 달도 넘게 이제 유튜브를 못 올리다 보니까 사람이 <laughs> 게으러지니까 산에도 잘 안 가지고 또 가봤자 뭐 별 소득도 없고 <laughs> 그래 좀 많이 그동안 좀 게으렀습니다. 이게 워낙 추워가지고 뭐 난실에 가가 보니까 뭐 그런 대로 뭐 잘 되긴 되고 있던데, 요거 몇 개 한번 좀 특징 있는 거 몇 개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게 보자. 이게 3반 복색화인데, 3반 복색화인데 지금까지도 이 캡처리를 해놨었어요. 해놨었는데 주금색에 3반 주금색이 들어가니까 이제 복색으로 보는 거죠. 주금이 좀 빨간 주금이 아니고 주황이라고 보면 되겠죠. 근데 이게 3반이라 3반. 이 3반에 주황이 들어가니까 3반 복색으로 보는데 이게 이제 지금 두 번째 꽃 확인하는 겁니다. 이 3반을 캐가지고 작년에 꽃을 달아서 확인하고 3반화 확인을 하고 올해에 이제 두 번째 꽃인데 꽃이 한 대라 이제 확인하는 차원이죠. 근데 이게 3반화가 캡처를 해놔서 그런가 3반 무늬가 그렇게 뚜렷하게 나오는 것 같지는 않아요, 아직. 좀 피면은 좀 변화가 있을런지는 모르겠는데 색은 좋아요. 화형은 뭐 한 중간치 정도 되겠는데 그것도 이제 화형도 어느 정도 세력이 좀 받쳐주면은 좀 더 나아지겠죠. 이제 오늘 요거는 오늘 이제 캡을 벗겼고 오늘 가지고 오면서 여지껏 캡처를 해놨던 겁니다. 캡처를 해놨던 거고, 자, 그리고 이놈이 이놈이 홍화입니다. 홍화. 홍화인데 이것도 제가 직접 산채한 겁니다. 봅시다. 저 밑에 내려놓고 보면은 조금 보기가 낫겠죠? 이 전천후지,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. 이건 그래 캡처리, 이 수태로만 관리한 겁니다. 캡처리 안 되고 지금 보자. 수태로만 처리를 해놨던 건데 이제 이 위로 꽃대는 이게 지금 많이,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꽃대가 보자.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. 이 꽃대가 6개인가 달았어요. 이 전천후기 때문에 이 서반이 있잖아요. <laughs> 나는 이제 이 난초들을 이 지금 숫자가 있다 보니까 이 잎에다가 이 거꾸로 다 적혔는데 홍이라고 이제 써놨습니다. 이제 분갈이하고 할 때 특징이 있는 거는 괜찮은데 막 섞이는 거야. <laughs> 그래요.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게 서반인데 요 밭에 난초들이 조금 확보는 돼 있죠. 몇 분 될 겁니다. 이제 세력도 제법 받고 해놓으니까 꽃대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를 달았어요. 꽃을. 이 화형도 좋고 요건 굉장히 성공한 케이스, 성공한 케이스. 그래, 이 정도면은 어떻게 될지 몰라도 잘 피우기만 하면은 홍화 쪽에 괜찮을 것 같아요. 요즘 뭐 홍화들이 또 워낙 좋은 곳들이 많으니까 막 견줘가지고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, 그래도 요 사진이 폈을 때 사진들이 있을 텐데, 이거는 좀 내가 좀 성공한 쪽에 드는 홍화입니다. <laughs> 이것도 확보가 좀 돼 있죠. 색이 벌써 비치잖아. 안에서 포이 안에. 이제 꽃을 6개씩 달아놓으니까 조금 이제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. 하고 있는데 이거는 내가 이제 완전히 믿으니까, 품종을 믿으니까 이제 이건 안심하는데, 문제가 이놈들이 다 서거든, 서. 내 그 많이 캔 서밭에서 나온 서예요. 이 지난해인가 또 유튜브도 꽃대 달아가지고 올렸었는데 지금 색이 살짝 들어옵니다. 이놈도 같은 밭에. 이 서가 내 나눔도 한 50명 이상한테 한 번씩 갔습니다. 갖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도 한 6, 7분 되죠. 이 품종이 6, 7분 되고 내 주위에도 몇 분 가지고 있고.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게 선대 배추서야, 배추서. 배추서인데 이 밭에서 엄청 나왔죠, 서가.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렇고 이 화형은 제법 좋아. 제법 좋은데 이제 색이 살 이제 비쳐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색이 잘 비쳐 들어오는 것 같는데 이것도 지금 이 두 분은 지금 캡처를 안 하고 이제 수태만 씌워놓은 거거든. 이제 수태 위로 살 밀어 올려서 이제 이런데, 수태 위로 살 밀어 올려가지고 이런데, 옆에 것도 한번 봅시다. 이제 살, 이 화형은 제법, 화형은 좋아요. 제법 풍만하면서 이제 색이 살 나오는데, 이게 말이지 한계가 어떻게, 이제 지금 다른 분들은 저 캡처리, 수태 처리했다가 캡처리 한 게 또 있다고? 캡처리 한 거는 조금 더 요거보다 색깔이 좀 연한 것 같기도 하고, 이게 이제 쉽게 말해가지고 선천성이 있고 후발색이 있을 것 같으면 후발 쪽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. 이게 이제 녹이 벗겨지면서 색이 들어오는 스타일인데, 이 죽음이 아니고 홍이에요. 홍인데 이 어떻게 해야 이게 이 특성을 잘 잡아낼란지 지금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하는데, 이게 <laughs> 좀 이 숙제거리입니다. 이게 서예요, 서. 배추서. 내가 막 그 밭에서 그 뭐라 하나, 그 마삭덩쿨 많은 데서 그 밭에서 막 많이 캐는 게 있어요. 한쪽짜리들은 잘 안 캤지. 그래 이제 그 밭도 거의 이제 고갈대가 되는 것 같아요. 고갈되는 것 같는데, 그래도 이제 이 종자는 뭐 한 10분 가까이 이제 확보는 돼 있는데, 요거를 어떻게 발색을 잘 시키는 그거를 연구를 하고 이제 그거를 터득을 해야 될 텐데, 그게 고민입니다. 이게 어느 선까지 이제 좀 발색이 돼줄란지. 여기 지금 그 개화실이 돼 있는 대로 옮기려고 한 20분 정도를 오늘 가지고 왔어요. 두화 두 종 가져오고 가져왔는데, 그런 거야 뭐 이제 뭐 포이도 지금 봐봤자 그럴 거고, 내가 요거 몇 개 한번 찍어 봅니다. 찍어 보는데, 아 참, 이건 뭐야? 이거는, 아, 요거는 홍연이구나. 홍연. 이것도 3반 복색과 홍연. 이 꽃이 한 대로구나. 이것도 캡 처리를 안 하고 그냥 수태 처리만 해놓은 것 같아요. <laughs> 이 꽃이 참 어려워요. <clears throat> 이 뭐 까딱하면 말라버리고 말이지. 이거는 주홍인데 이건 뭐 세력이 엄청나죠? 이것도 꽃대가 한 대여섯 개 이상 달았을 겁니다. 이것도 저 캡 처리 안 하고 이 수태만 이래 해놨는데, 이것도 꽃이 지금 대여섯 개 이상 들어있어요. 완전히 확인은 못 했는데 한 5개까지는 확인을 대충 했는데 이 안에 더 들어있을 거예요. 이 세력이 뭐 엄청나죠. 이 뭐 이제 건강하니까 이거는 막 꽃도 제대로 화형도 제대로 나올 것 같아요. <laughs> 이런 거는 이제 다 요거는 내가 내가 직접 산채한 건 아니고, 요거하고 홍연은 내가 직접 산채한 게 아니고, 홍화 이놈들하고 저 뒤에 저거 꽃대 6개 다른 거, 서반에서 다른 거, 저거 홍화 저 종자하고 또 몇 분 있죠, 있기는. 예, 그러면 그런 걸 보면은 나도 좀 오래되기도 했지만은 난복은 좀 있는 것 같아요. 꽃들을 좀 워낙 그 여배 쪽보다는 꽃들을 뭐 좋아해 놔놓으니까 꽃들을 좋아해 놔놓으니까 옆에는 막 서뜻서뜻 누굴 줘도 이 꽃은 그렇게 잘 안 되더라고. <laughs> 그래, 꽃은 참 인연 있는 꽃들이 좀 있었어요. 아직 뭐 어디 공개하고 뭐 산반소심이라든가 두화 계열은 특히 좀 더 많죠. 그래 했습니다. 그래 잘 펴주고 하면은 좀 전시에 뭐 내가 직접 나가진 않지만은 몇 번 빌려줘도 되고 할 텐데, 이게 피워서 보면은 뭔가 <clears throat> 부족한 게 많은 게 많죠. 태반이지. 그러니까 20분 꽃들 달아놨다 하더라도 쓸만한 건 한 5분, 6분밖에 안 나온다는 얘기지. 이 꽃이 참 어려워요. 그래서 하도 추워가지고 난실에 가고 했다가 지금 이제 난 개화실로 옮길 거 좀 가지고 왔습니다. 아, 추워요, 추워. <laughs> 난초도 조심해야 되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몸도 조심하시고 하셔야 될 겁니다. 좋은 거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야 뭐 이 정도 꽃 보고 뭐 그러냐 하겠지만 또 직접 산채해서 보면은 그만큼 또 애착이 가는 거야. 어? <laughs> 그러니까 그 뭐 대단한 <clears throat> 명품까지는 안 되더라도 뭐 2급, 3급 정도 되더라도 내가 직접 해가지고 이래 해보면은 거기에서 이제 희열이 있는 거고 재미가 있는 거고, 그러니까 뭐 시원찮은 산반이라도 이 봅시다. 산반이라도 이게 잎에는 지금 거의 다 소멸되고 없는데 꽃이 이래 나온단 말이에요. 이게 산반 걸린 데서 홍화 걸리는 것들도 많고 시작이 산반이기 때문에 물론 미미한 산반들 그냥 민출란으로 돌아가는 게 많죠. 많은데 그 중에서도 또 이렇게 나오는 게 있단 말입니다. 그러니까 산에서 산반 하나 보더라도 귀하게 생각하고 잘 길러서 꽃을 한번 보도록 하면은 그 재미 또한 그게 재미죠. 그런 재미가 엄청납니다. 아, 오랜만에 이거 하나로 영상 하나 올려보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